인간 세계에 어둠을 드리워주마. 로켓 준비 완료. 다 먹어치우겠다. 충진! 인간 놈들. 전투 개시. 어둠이 두렵나? 그건 내 그림자다. 원거리 통신. 전송 완료. 영양가치 수치화. 최고 단계 도달. 모두 초려화하라. 제대로 한물간 생물들이다. 방해! 초가스 극대화! 더러운 유기체를 제거하라. 연료 공급 요망. 유기체는 전부 먹어치운다. 생체 쓰레기가 넘치는 세상을 정화한다. 방어 인지도 증폭, 감정 감지, 데이터베이스 강제 삭제. 냠냠냠냠냠냠냠냠. 도킹 스테이션으로 복귀. 구조 안정성 강화. 내구도 향상 완료. 동력 억제 해제 완료. 유례 없는 크기 도달. 냠냠냠냠냠냠냠냠. 시스템 오류 해결. 재시작. 공격력 상승. 인간 세상은 이제 끝난다. 도심 원자로 충전 완료. 섭취한 대상 정육면체로 압축. 복수 프로필 업로드 완료. 나에게 전하라. 부피 증가. 냠냠냠냠냠냠냠. 전투 시퀀스 설정 섬멸. 출력 상승. 저항 세력은 전부 제거하라. 냠냠냠냠냠냠냠. 난 그 누구보다 뛰어나게 설계됐다. 중복 시스템 가동. 주변부 피해 발동. 블루 스크린 해결. 생명체는 모두 제거한다. 침묵하라. 짓밟아버려. <laughs> 진화는 지난 과거다. 지금은 멸종만이 기다릴 뿐. <laughs> 모든 인간은 죽고 나만이 남는다. 약점 포착, 도덕심 탑재는 메모리 낭비다. 재부팅, 삼킨 물질, 재구성 중. 나약한 생물들아, 완성체를 목도하라. 적분 분석 취소. 분석 가치 없음. 로켓 준비 완료. 프로그램 업로드. 공포. 인간은 본질적으로 결함투성이다. 순간이동을 위해 압축 중. <laughs> 멸망의 대포 발사! 아! 최대 출력 간지러. 기능 재개. 주변부 피해 발동. 나의 힘은 무한하다. 미사일 발사대 개방. 미사일 발사대 개방.